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집은 한 개동 28세대 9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전용 면적으로 80제곱이 넘고요. 분양평수로 35평형 아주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여유있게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풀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입주금이 대박인데요. 이렇게 널찍한 사이즈의 집을 입주금 3천만 원에 입주하실 수 있는 소액으로 내 집 장만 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 인근에 서해선 소새울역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초중 고교 모두 인접해 있어서 아이들 통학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넓은 사이즈에 옵션까지 다 드리고 있는 집입니다. 내부 보러 가시죠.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 보시면 타일 시공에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신발장 키 큰 장 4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선반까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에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지나서 안쪽에 버릴 수도 있는 공간인데 아주 깊숙하게 수납할 수 있는 장까지 있고 템바보드까지 아주 이쁘게 해놓으셨습니다. 넓은 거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4300으로 널찍한 사이즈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실링팬까지 달려 있고요. 왼쪽 벽면은 아트월 타일 되어 있는데 아주 이쁜 색감이고 이쪽에는 TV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은 TV 충분히 보실 수 있고 뒤로는 KCC 제품의 이중창이 들어가 있고 막힘없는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3층인데도 다 트여 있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 아주 이쁘네요. 반대쪽은 실크 벽지 되어 있고 소파 충분히 3, 4인용은 들어가는 널찍한 거실 공간을 보여드렸습니다. 돌아서 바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크게 디귿자 형태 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가전 다 드립니다. 하나씩 설명드리면은 위쪽에 조명, 펜던트 조명 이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혹시 별도로 식탁을 설치하시려면 앞쪽에다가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4인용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후드도 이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리기구는 전기로 되어 있고 조리 공간도 넉넉하고 보이시는 식기세척기 당연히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사각 싱크볼 뒤에 크게 나와 있고 전자레인지, 광파 오븐 기능 갖춘 전자레인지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밥솥자리는 이쪽에다 이용하시면 되고 이런 공간도 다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아주 이쁜 타일 쓰셨고 이 보이시는 3단 냉장고, 김치 냉장고 기능까지 있습니다. 요것 또한 옵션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이런 공간도 사실 버리는 공간이 될 수가 있는데 아끼지 않고 이렇게 투자를 해주셨습니다. 장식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 아주 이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있는 안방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3500에 3400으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도 다 트여 있습니다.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이쪽으로 돌리셔도 충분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대로 쓰시고 이쪽도 스타일러나 놓고 이용하시면 충분히 공간 활용되실 것 같고, 안쪽에 이제 보조 욕실이 있습니다. 거울도 조명 들어간 거 이쁘게 들어가 있고 플랫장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요. 문 닫으시면 샤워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요. 이동을 해서 건너편 쪽으로 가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다 크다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이 방도 사이즈 먼저 보여드리면 3000에 2850입니다. 넉넉합니다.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수도전기 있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 놓으시면 되는데 워시타워까지도 제가 옵션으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이쪽도 다 트여 있고 방화문 안에는 보일러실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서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타일도 두 가지 톤으로 쓰셔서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샤워하시기 충분한 공간 되고 젠다이도 튼튼하게 되어 있고 거울이 달린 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3130에 2820으로 자녀분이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구 3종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안쪽으로 오시면 베란다가 하나 더 있는데 이쪽은 수도는 따로 없습니다. 아까 첫 번째 베란다에다가 워시타워 두시고 여기는 자녀분 짐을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잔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소사본동에 위치한 아파트 등기 현장이고요. 지금 초특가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앞자리 바뀌어서 진행하고 있고, 대박인 점은 풀옵션 드리고 있고, 그리고 35평형인데 입주금 3천에 입주 가능하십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